내가 오늘은 insect spray 위에 거 벌레 잡기 insect killer. 요거는 과일, 큰 과일인데 꽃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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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꽃에 insect pest spray. 내가 꼭 잡고 말지. 아이 진짜. 에? 음, 일단 꽃에 있으니까 오, 음, pest oil로, 오일이면은 아이 냄새나, 오일 냄새. 에코 오일. 일단 요거 좋을 것 같아. 모든 꽃에 pest. 야, 좋아. 죽었어 그냥. 가끔 ant가 나오는데 이거를 넣어야 되나. 보통 pest control 넣으면은 이거를 해주던데, 젤. 이건 먹고 가서 죽으란 얘기. 근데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인가? Indoor and outdoor ant killer. 에이, 이거는 남자가 해야 되니까. 예, 패스. 네, 포인세티아가 지금 한창이에요. 여기를 참새방앗간에 와서 그냥 갈 수 있나? 어우, 싱싱하다. 싱싱해요. 음. 페페로미아도 싱싱하고. 수박 너는 너무 비싸서 여기 뭐야, 이파리 다섯 개 이십 불이 뭐야. 아, 그래서 떨어지면은 요런 거 주워다가 내가 새끼를 쳤는데 붙어야지. 음, 이렇게 이렇게 요거 하나 주운 거 갖다가 잘라서 툭 박아가지고 나오면 좋고. 아, 작년에 이거 너무 많이 베고니아에 빠져가지고 했는데 겨울에 다 유세차 해버렸어요. 음, 뽕나무, 아, 떡갈나무 이것도 잘 되는데 우리 집 환경에 맞는 게 있어요. 맞는 게, 안 맞는 게 있고, 음, 그래서 무조건 사면 안 돼요. 음, 떡갈나무에 응?
여기, 여기 조그만 건데. 음, 맞는 거는 더, 어? 뭐야, 뭐야. 이불. 투 달러네. 투 달러네. 웬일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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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오, 웬일이니? 손질해서. 음. 와, 어쩐지. 아유, 허리병원에 월요일인 줄 알았, 월요일이 지난주인 줄 알았더니 이번 주에 일주일 기다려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주사 맞고. 근데 주사가 얼마나 힘든지 마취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뛰어가라서 뛰어갈 수도 있는데 뛰면 안 되겠지. 마취 풀리면은 일주일간 죽는다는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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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야지. 아프면 되나. 그래서 꽃 구경 틈새방 왔다. 혹시 일주일 동안 못 움직일 수 있으니까 금요일날 이 차, 이 차 주사. 음, 예쁘다. 수국. 와우. 와우, 이쁘네. 수국이, 오, 이쁘다. 음. 근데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지금 그 뭉텅이 감자 같은 거에서 꽃 나오는 게 이거. 와, 꽃 나오는 게 일만큼. 음, 이게 핑크 꽃이네. 핑크 하얀 꽃. 이거하고 두 가지인데 내가 하얀 꽃하고. 아, 집에 있는 거 키워. 음. 욕심을 버리자. 집에 있는 거 키우자. 아, 장미 제라늄. 장미, 어, 어, 어. 허리에 주사 맞은 게 양쪽으로 맞아서 엉디가 다 뻐근해요. 아, 마취가 풀리나 봐. 미쳤어, 미쳤어. 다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음, 지은이 쇼핑한다고 한인촌에 음, 가자는 바람에. 오, 이거는 색깔이 좀 특이하네. 여기도 있고.
음, 색깔이 풀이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 두 개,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어떤 게 더 좋은지. 우와, 꽃이 하나, 둘, 셋, 넷, 줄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거는 줄기가 하나, 둘, 셋. 요거보다 저게 나아요. 응? 어, 이거 색깔 변하는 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 그건가? 음, 이거는 색깔이 더 많이 변하는 건가? 헷갈리는데? 음. 이게 왜 다 여기도 벌레 있다니까. 음, 이거 구멍 뻥 뚫린 거 아닌가? 음, 얘네들은 음, 점, 점백이네. 화분이 틀려요. 요거는 얼마짜린가? 음, 요게 낫다. 아무래도 너는 여기 색깔이 햇빛 봐서 나오는 것 같아. 음. 화분이 왜 가격을 다 지워놨지? 십 불짜리인데. 여기 조날 페라고늄, 조날 스테리움, 유럽, 유럽형. 음,
At Bunnings, we're committed to providing a safe environment for everyone.
요게 이렇게 어, 핑크가 점백이 핑크.
Please remember to wear a correctly fitted mask, keep one point five metres between yourself and others, including our team members, and please try to use contactless payment where possible.
핑크. 좋아 좋아.
Customers are required to register their visit by using Q R code.
오, 안, 앉아도 아프고, 오, 뻑뻑하네.
These are located for your convenience at the entrance and throughout our store. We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and hope you have a great day.
십삼 불, 요거 핑크. 어. 집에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모르겠다. 근데 아픈 날이니까. 음.
와우, 이건 뭐야? 포기가 두 개네? 그럼 이거지. 포기가 두 개인데? 뿌리가 분리된 포기인데? 응? 흰 거. 아우, 약해. 흰 거는 역시 약해 보여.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가자. 히히히. 아이고. 트롤리, 트롤리를 밀어도 힘이 들어가요. 음. 이번 주만 고생하면은 좀 괜찮을까 하고 참아요, 참아. 참아요, 참아. 뭘 찾느냐 하면은, 오, 여기는 왜 이렇게 부실해? 어, 우리 거보다 못하네. 응? 뭘 찾느냐 하면은 한 바퀴 돌자고. 음, 이렇게. 어, 이것도 매목대로 키우면은 참 이쁜데, 일리초라고 하던가 뭐라 하던데, 여기 이름하고 한국 이름하고 부르는 게 달라요. 오, 스냅드래곤 이거는 음, 이쁘네. 음, 한련화가 나오는 게 이렇게 이뻐요. 색깔이 이렇게 이뻐요. 오, 페투니아가 겹으로 이렇게 이쁘게 나와? 장미 같으네. 겹 페투니아. 음, 예쁜데? 통과. 고추들, 얘네들은 고추도 막 솟아올라, 솟아올라. 음, 보통 백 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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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숭아. 핑크색이 이쁘다.
핑크색이 이뻐요. 이건 빨간색, 잎이 빨간. 음. 저게 뭐가 있나 보자. 이게 뭐야? 버베라. 아, 버베라 말고 란타나 찾는데 없어. 음, 그게 가든에다가 했더니 이 미터, 삼 미터 퍼져가지고 못 살게 해가지고 다 잘라버렸는데, 음, 너무 아, 아깝게 잘라버렸어. 음. 음. 사루비아. 음, 없어요. 눈을 그냥 굴리고 굴려도 없네. 음, 다시 한번 한 바퀴 쓰고 패스. 베고니아 패스. 오, 이거 장미 베고니아 너무 이쁘다. 색깔이. 이걸 다 죽었으니까 안 해. 베고니아는 포기해야 돼. 우리 집에 아, 오 도 밑 내려가니까는 와르르 쏟아져가지고. 이건 뭐야? 응? 응, 이쁘다, 이쁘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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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도 안 되네. 응. 참. 우리 딸이 엄마 못 말려. 그래도 다 해줘요. <laughs> 원하는 대로 다 해줘. <laughs> 엄마를 말리는 게 아니라 못 말려 못 말려 하면서도 다 해주니까. 어, 우리 딸은 엄마한테 스폰서예요. 이거 빨간색 이쁘네. 전번에 빨간색 안 했었는데. 십 불이야. 세일 맛을 들이면은 정가일 때 못 사요. <laughs> 이만 오래. 음, 빨리 오라는지 신호가 와요. 자, 좋아요, 좋아. 와. 음. 이거는 매발톱. 매발톱, 매발톱을 닮았다고 해서 매발톱. 음. 없어, 없어, 없어. 좋아, 좋아. 오늘 또 즐거운 하루. 행복한 쇼핑. 히히.